안녕하세요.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입니다. 아, 어제에 이어 오늘도 덤프트럭, 중고 덤프 한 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, 어제는 그 오 톤 덤프, 구변 덤프 소개해 드렸죠. 오늘은 그 좀 더 톤수가 낮은 이 점 오 톤 덤프 한 대 새로 입고된 차량 소개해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일단 간략하게 이 차 뒤편에 보이시는 이 이 점 오 톤 덤프 차량인데, 어, 이천십 년 형식으로 그 백오십오, 백오십 마력 엔진에 그 현, 그 신차 출고 당-, 당시부터 이렇게 덤프 트럭으로 출고된 정품 덤프 트럭이에요. 어, 이런, 그리고 주행거리가 십삼만 킬로, 십삼만 킬로 이제 덤프 트럭이라 뭐 주행거리가 많지 않은 편이긴 한데, 그만큼 짧은 주행만큼 엔진 미션 상태도 양호하고 덤프 장비도 진짜 상태 괜찮은 그 이 점 오 톤 정품 덤프니까요. 어, 이런 정품 덤프로 찾고 계신 분들, 오늘 소개해드리는 이 차량 한번 잘 살펴봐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차량 한번 살펴보러 가보시죠. 이천구 년 십일월 등록 이천십 년 형식의 이마이티 이 점 오 톤 덤프입니다. 안내해드린 대로 신차 출고 당시부터 덤프 트럭을 출고된 그 정품 덤프이고요. 그 이천십 년 형식으로 백오십오, 백오십 마력 엔진이 탑재되어, 탑재되어 있어요. 엔진 마력수도 뭐 괜찮은 편에 속하는 차량이고요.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덤프 트럭으로 사용되어 왔던 차량이라 지금 덤프 적재함은 이제 아무래도 사용감이 있습니다. 지금 뭐 이제 바-, 덤프 바닥 부분이나 이제 요철이 어느 정도 있긴 한데 뭐 그렇게 심하게 뭐 낡지 않은 상황이고요. 어, 덤프 적재함도 뭐 그런대로 이제 지금 뭐 십 년식 차량임을 비교해 볼 때 뭐 양호한 수준의 덤프 적재함 상태로 유지가 되어 있어요. 그리고 덤프 적, 덤프 그 적재함 들어 올려주는 이제 덤프 실린더, 실린더도 뭐 유압 새거나 크랙 있는 부분 없이 뭐 아주 양호한 상태로 적재함 잘 들어 올리고 내려주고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십 년식이라 이제 연식이 어느 정도 오래되긴 했는데, 어, 아무래도 세월의 흔적에 따라 뭐 하부 부식이라든지 이 정도는 피해갈 수가 없긴 합니다. 그렇지만 보시다시피 뭐 부식이 있긴 한데 그렇게 심한 정도로 뭐 부식이 생긴 건 아니라서 뭐 이 정도면 연식 대비 양호한 수준의 프레임 상태 확인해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타이어, 타이어 상태는 뒷타이어는 지금 이제 잔존 상태가 많이 남아있진 않아요. 뭐 이제 좀 운행하시다가 교체를 하셔야 될 것 같고, 그리고 앞 타이어는 잔존 구십 퍼센트대 괜찮은 양, 그 잔존 상태 남아있는 타이어 장착되어 있어요. 그리고 덤프, 덤프 장비 구동해주는 피티오 힘차게 잘 돌아가고 있고요.
그 차량은 그, 그 들어온 차량이 들어온 지 그 얼마 되지가 않아 가지고 아직 실내 세차까지는 준비를 해놓지 못했습니다. 아무래도 이런 덤프트럭은 뭐 현장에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그 이런 먼지 때로부터 뭐 피해갈 수는 없을 텐데요. 저희가 어 실내 세차까지 깔끔하게 준비해 놔가지고 어 쾌적한 환경에서 실내 그 시운전 해보실 수 있게 어 준비, 어, 말끔하게 준비해 놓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주행거리 확인해 보면 지금 계기판에 십삼만 사천 킬로미터가 찍혀 있어요. 이거 뭐 지금 실주행거리이고요. 이제 덤프트럭으로 운행되었던지라 뭐 영업용 차량이 아니잖아요. 그래서 뭐 이 정도 주행거리면 뭐 연식 대비 십 년식이라는 차량을 대비해 볼 때 뭐 적당한 수준의 주행거리라 보여지고요. 그리고 이제 일반 트럭으로 보면 짧은 주행거리에 속하는데 어, 엔진 미션 상태에 진짜 똑 부러집니다. 뭐 시운전 해보시면은 정말 마음에 드실 만한 차량이에요. 이렇게 차량 실내 부분까지 확인을 해봤고요. 그리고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이에요. 뭐 상태도 정말 괜찮은 이 점 오 톤 정품 덤프인데 어, 일단 차량 한번 싹 둘러보셨고요. 그 끝으로 오늘 소개해드린 차량 간단히 정리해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이천구 년 십일월 등록 이천십 년 형식 이마이티 이 점 오 톤 덤프이고요. 그 현대에서 출고된 정품 덤프예요. 그리고 이제 이천십 년 형식으로 백오십 마력 엔진 탑승돼, 탑재되어 있으며 뭐 이제 덤프 장비 뭐 관련해서는 뭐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는 괜찮은 양호한 장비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. 그리고 덤프 적재함 길이, 덤프 적재함 길이가 삼 미터 십 정도 나오고요. 실측 그 폭이 일 미터 팔십오 정도 나오는 이 점 오 톤 덤프예요. 그리고 실주행거리 십삼만 킬로미터, 짧은 주행거리에 그 이 점 오 톤 덤프, 덤프이고요. 그 사고 없는 무사고 차량으로 어, 전체적인 컨디션, 그냥 연식 대비했을 때 차량 컨디션 괜찮은 그 이 점 오 톤 정품 덤프이니까요. 이런 정품 덤프로 이 점 오 톤 덤프 어, 알아보고 계신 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 이상으로 오늘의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고요. 어, 끝까지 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중고화물차 매매 전문 알찬트럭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